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기호 1번 공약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례지도학과에 재학 중이고 현재 장례지도학과 제25대 학생회 은세미로에서 서기부의 차장을 맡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 공약 4가지를 보여드릴 텐데요. 첫 번째 키워드는 복지, 두 번째는 신뢰, 세 번째는 진로, 네 번째는 소통입니다. 지금부터 공약에 대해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약으로 비품 사용 서비스를 활성화시키겠습니다. 비품 사용 서비스 활성화는 현재 과학생회비를 납부한 학우분들께서 학생회에서 진행하는 행사가 아닌 경우에 쉽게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고 전해들었습니다. 현재 우리 학과에서는 보조 배터리, 담요, 우산 등 다양한 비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학과 사무실이 6층이라는 매우 큰 단점이 있어서 학우 여러분께서 쉽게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에 저는 상시 오픈된 폼을 이용해 학우 여러분께서 작성을 해주신다면 필요한 비품을 여러분께 가져다 드리는 서비스를 활성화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신뢰입니다. 학기별 총결산안 공개, 그리고 학생회장 공약 이행률을 공개하려 합니다. 한 학기에 진행된 행사를 모두 공개하고 이와 동시에 행사 시 진행한 결제 내역을 모두 첨부하여 학우 여러분께 공개할 예정입니다. 학생회비 사용에 대해서는 학우 여러분이 분명 알아야 할 권리이며 보다 투명한 공개를 통해 여러분이 믿고 따를 수 있는 학생회장, 학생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학생회장의 공약 이행률 공개입니다. 학생회장 공약 이행률 공개는 총결산안 공개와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 학생회장의 공약 이행률이 얼만큼 진행되었는지, 또 미이행된 공약에 대해서는 왜 이행되지 않았고 현재 상황은 어떠한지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공약은 진로입니다. 선배님과 재학생 간의 커뮤니티를 개설하고자 합니다. 네이버 밴드 또는 에브리타임 게시판 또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이용할 예정인데요. 이를 통해서 동문 선배님과의 연결점은 물론이며 여러분이 실무에서 쉽게 들을 수 없고 찾을 수 없는 내용들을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소통입니다. 여러분과의 소통을 집중하기 위해서 다음 세 가지 공약을 준비해보았습니다. 학생회 만족도 조사는 여러분이 원하는 학생회장과 학생회는 무엇인지에 대해 직접 듣고 이를 반영해 학생회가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로 대면식 개최의 경우 기존에 있던 선후배 간은 물론이며 새로운 선후배 간의 관계, 그리고 이 관계를 조금 더 유하게 풀어나가기 위해 진행될 예정이며 이 행사를 통해 우리 학과 내 단합을 도모하겠습니다. 세 번째 공약으로 학과, 전공의 합동 MT 추진입니다. 현재 학교의 규칙이 개편되어 학부생과 학과의 벽이 너무 세워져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학과 MT를 통해서 학부생에게 우리 학과는 어떠한지 쉽게 적응할 수도 있고 어려운 전공이 아니라는 것을 깨부시며 이와 함께 친목을 도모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싶습니다. 제가 회장이 되었을 때 2025년의 장례지도학과와 제26대 학생회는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인지 방향성과 중요 가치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치관은 개방입니다. 학우 여러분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저에게 닿을 수 있도록 개방적이고 수용할 수 있는 학생회장이자 학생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즐거움입니다. 저는 학생회 부원과 차장을 하면서 매 행사가 끝날 때마다 뿌듯함이라는 감정을 분명 느껴왔습니다. 제가 느끼는 뿌듯함이라는 감정이 배가 될 때마다 여러분의 느끼는 만족도, 즉 즐거움이 향상될 수 있도록 이 관계성에 대해서도 늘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만약 회장이 되었을 때 이끌어 나갈 학과의 모습은 분명히 소통의 창구를 확대하고 여러분의 작은 목소리까지 모두 경청해서 듣겠습니다. 또한 26대 학생회는 각 구성원 스스로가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 학우 여러분께서도 더 즐길 수 있는 그런 행사를 만들 수 있게 가장 앞에서 최선을 다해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학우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26대 학생회장 선거에 출마한 기호 1번 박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